걸스데이 출신 배우 민아가 숨겨진 글래머 몸매를 공개했다. 28일 민아는 자신의 SNS를 통해 방구석1열- 서독제 특집. 영화 남매의 여름밤 최선의삶 윤단비 감독님과 함께 나옵니다. 재밌게 수다 잘 떨다 왔어요. 물결표 Jtbc 일요일 아침 10시 30분 아침 식사하시면서 재밌게 봐주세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이날 민아가 공개한 사진에는 방송국 대기실 앞에서 방송인 장성규 윤단비 감독과 함께 방송 출연을 후 함께 오붓하게 이날의 기억을 남기고 있는 모습이다. 밀착된 흰색 상의를 입고 있는 민아는 상체 볼륨감을 여지없이 드러내며 한껏 자신만만한 포즈를 취하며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이다. 평소의 귀여운 이미지와는 다른 글래머러스한 그녀의 모습과 그녀만의 러블리한 매력이 한가득 조화를 이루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숨겨진 이 볼륨감은 무엇? 민아 누나 은근 글래머. 섹시미 넘침, 세젤예는 이럴 때 쓰는 말? 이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걸그룹 걸스데이 출신인 방민아는 최근 어진 연인이 커플로 위장해 참여한 이벤트에서 여행에 당첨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MBC 드라마 이벤트를 확인하세요에 출연해 큰 사랑을 받았다.